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의 홀랜 점심 메뉴는 헉, 이거 16인분이었어? 두 개 사왔는데? 국수 짜라라라랑 비빔국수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거, 물이 어느 천년에 끓을지 모르기 때문에 끓여두겠습니다.
무거워서 못 들어.
그럴 수 있어. <laughs> 난 괜찮아. 이 정도 하고 포트로 좀 끓여. 저는 전혀 물겁지가 않습니다. 야, 근데 이거 부러지는 거 아니겠어, 선생님? 이거 진짜 아무도 먹지 마라. 저번에 나 먹으려고 누룽지 사왔는데 누가 산우만 끓여 먹고 산우만 끓여 먹고 누구야? 나 치사한 사람 만들지 마라. 이거 누구한테 하는 말이면 우리 아빠한테 말이야. 우리 아빠 먹고. 자, 계란을 삶기 전에 소금을 좀 넣어줘야지 이게 안 깨져요.
뭐 네이버 수업 못해.
좀 많이 넣어줄게요. 모르니까. 10개 삶으면 되겠죠? 그냥 15개 삶으면
네.
네.
또 누구 계란 안 넣어주면 그만큼 섭섭한 일이 없어.
반씩 먹어.
아, 반이란
그래, 반씩 먹지.
음.
걸 잘 모르는 애여가지고. <laughs> 엄마가 저를 그렇게 안 키우셨어요, 반식으로. 그냥 우리 주영이는 늘 한 개. 이게 묵은지예요. 저희 집에서 공수를 해왔습니다. 엄마의 그 보물창고에서 엄마가 꺼내주시는 건데 기가 막혀요, 맛이.
뭐 하시는데요?
이모, 이모, 권칼씨?
예?
권칼씨? 오이 좀 썰어주세요. 여러분, 제가 이거 바쁜 사람인데 하는 거예요. 아, 왜냐면 애들 나 노은지 생각할 거야. 홀리는 데서 쟤 노냐?
오늘은 파파님은 간섭을 안 하시나요?
예, 예.
뭐 하는 거야?
어쩐데? <laughs>
양반은 못 드시네요.
비빔국수 하는 거야?
네.
이게 몇 인분이야?
아, 뭐 얼마 안 돼요. 왜요?
저거 담그셔야 되겠는데요. 매실이라도.
매실.
설탕이 몸에 안 좋지만 이 설탕만 낼 수 있는 맛이 있거든요. 뭔지 아시죠? 이게 또 양념이 맛있어야 돼요.
아, 웃겨.
달 것 같은데?
안 달아.
딱 좋아.
안 달아! 이거 살짝만 넣을 거야, 갈배.
달어. 알았어, 알았어.
다영아, 먹어봐.
음,
어때? 뭐가 부족해?
좀 더 달아도 될 것 같은데?
아직 안 했잖아.
그치?
음.
더 달아도 될 것 같지?
사이즈.
아, 맛있다.
이렇게 하고 이 깊은 맛을 내려면 간장을 좀 넣을 거야.
음.
야, 김장을 하네 거의.
뭐야 이거 왜 이래.
따줘?
그냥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어, 됐어. 그렇게 계속 잡고 있어. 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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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닫아.
베트남 고추잖아.
아, 조금만.
이거 매운 고추인데.
이거.
이거 두부랑 싸 먹어도 맛있겠다.
아, 야야. 막걸리다. 아!
이 막걸리.
아, 이거 너무 맛있을 것 같은데. 라면 또 먹어봐. 웃었어? 부족한 거 없어?
없어요, 없어요.
너 다 맛있다 그런 거 아니지?
아니, 진짜로. 이거 진짜 파는
어머나! 어머, 이거 찐일 있어요. 와, 찐일 여기 떠 있어. 이거 좀 봐봐. 진짜 솜씨 이거 미쳤지 않아? 이거 언제 오늘 내로 끓냐? 어? 뭐야? 가스 없나봐.
이런 이런.
이런 이런. 아버지 가스 충전. 어, Daddy, please, please. Change. 불안가스. 아, watch out, watch out.
아우, 물이 너무 많다, 야.
아, no, no, no. Mom say 물 many please. 필요.
라영이 두 그릇 먹고 뭐.
대패는 후추죠. 후추, 후추. 고기 전문. 힘든 척하지 마, 카메라 들고 막 짜증나게.
아우.
쌤 갈배 줄까?
아니야.
야, 보통 사람 기준으로 16인분이라고 되어 있으면.
중국 문화가 뭐야? 많이 대접하려면 많이 남겨야 되는데 문화잖아.
아니야, 중국인이야? 안 돼.
저거 모자라기만 해봐. 저거 하나에서 저거 모자라지. 나 점심 이제 안 할 거야.
아, 나
일단 어떻게 넣는지 아시죠?
이건 이런 방식이야.
이렇게 촤라락 이렇게.
참.
촤라락 해야 돼요. 촤라락. 뭉치면 안 돼. 촤라락. <laughs> 이제 긴장했다.
차라라기엔 너무 많이 넣었는데.
아! 오!
오. 아니, 마른 사람들이 뭘 하냐고. 국수에 은총을 받아라. 이거면 되겠다.
응?
이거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아니면 조금 더 넣.
그러니까 내가 그렇다니까 자꾸 더 넣자고.
근데 뜯었어. 우씨.
그래. 저거 모자라기만 해봐. 저거 하나에서 저거 모자라지. 나 점심 이제 안 할 거야.
내가 감탄하게 돼.
벌써?
아직 멀었어.
멀었어, 멀었어.
오,
뜨거울 것 같은데?
아니, 너 넣은 지 몇 분?
어?
됐어요?
됐는데? 하나 잡아. 야, 이거 뜨거워, 어떡해?
조심 조심.
하나, 둘.
아니, 머리 조심해라.
불안해. 뜨거운 거 지금 있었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얹어, 다 얹어.
택도 없을 것 같은데? 이거 양은에다가 얼음 넣고 그냥 준비를 해놨어야 됐어.
아, 맞네.
오! 더러워, 진짜 간섭. 미쳐버려. 손님 시원하세요? 더 헹구고 싶으신 것 있으십니까?
진짜 잔치. 이게 잔치국수.
이게 잔치국수네. 야, 특종, 특종.
어우, 특종, 특종.
다 붙습니다.
네.
양념이 부족할 것 같아.
메스.
진짜 맛있겠다.
난 이미 내 젓가락을 준비해뒀어.
간보세이. 간. 싱겁죠? 초장.
근데 단맛이 다 없어졌어.
아, 아니, 괜찮아요.
내가 면이 많이 들어가가지고.
빨리 뿌려. 설탕, 설탕, 설탕 많이 뿌리세요.
이거 뭐.
긴급 수술.
하나 하세요.
앉아 앉아 앉아.
어우, 야, 오늘 운동 다 했다, 야.
야, 넌 간보다 다 먹었다.
아, 맛있나?
어우, 맛있어.
이미 한 1인분 먹은 것 같은데.
옆에서 누가 토핑 담아줘야 될 것 같은데?
아, 저 토핑 하나. 짠.
그럼 거기까지 들어가야 되나요? <laughs> 잠시만요.
맛있게 드세요, 여러분. 너무 맛있어요.
맛있게 드세요.
그래요? 어떠세요?
이모 죽여요.
진짜?
예.
음.
많이 남았네. 더 먹어야겠네.
그리고 김치는 더 넣었어야 됐어. 가져온 거 다 넣었는데.
도망가.
재밌다. 오늘 점심 맛있으셨죠?
네.
오늘 리액션 좋네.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을 봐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세요. 안녕.